중국어에는 높임말이 특별히 없어요. 朋友도 你, 너도 你, 아빠도 你, 엄마도 你, everybody, 할아버지까지 你, 너입니다. 중국어를 품격 있게 이렇게 예의 있게 표현하면 대우받는다. 예의 있게 중국어를 표현하는 大家好. 중국어에는 높임말이 특별히 없어요. 朋友도 你, 너도 你, 아빠도 你, 엄마도 你, everybody, 할아버지까지 你, 너입니다. 그렇다고 예의 있게 표현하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국어를 품격 있게 이렇게 예의 있게 표현하면 대우받는다. 예의 있게 중국어를 표현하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스타벅스가 어디 있나요? 아, 물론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인지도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스타벅스가요. 请问星巴克在哪儿? 보통 이렇게 하시겠죠. 그런데 이거 말고 조금 더 예의 있게, 예를 들면요. 실례지만 스타벅스가 어디 있나요? 어떻게 할까요? 바로 여기서 麻烦你 이 세 글자가 필요한 겁니다. 麻烦你星巴克在哪儿? 이 麻烦에서 마자는요, 위에가 집 어미입니다. 집. 그리고 밑에 나무목이 있죠. 이건 나무를 말리려고 걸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烦은요, 불화자의 머리수. 뭐가 신경 쓰니까 머리가 뜨끈히 올라온다는 거죠. 골치가 아프다는 뜻입니다. 자, 나무를 캐서 다듬고 씻어서 말리고 하려면 얼마나 마판스럽습니까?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귀찮다는 뜻이죠. 그래서 麻烦你는 당신을 번거롭게 했습니다. 당신을 귀찮게 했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뭔가 신세를 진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좋겠죠. 아, 麻烦你了. 귀찮게 해드렸습니다. 연습해 보시겠습니다. 아주 이야, 예의 있게 묻거나 예의 있게 부탁을 할 때 麻烦你 더하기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간단한 유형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실례지만 좀 도와주시겠어요? 麻烦你可以帮我的忙吗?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실례지만 물 한 잔 주시겠어요? 답은요? 麻烦你可以帮我拿一杯咖啡吗? 간단하죠? 麻烦你 그리고 용건. 두 번째 표현 방법입니다.
펜이 필요한데, 빌리고 싶은데 옆에 보니까 친구가 굉장히 열심히 열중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럴 때 중국어로 보통 아, 不好意思 이렇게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이때 이 단어를 쓰면 굉장히 품위가 있어져요. 바로 打扰一下입니다. 앞에 있는 打자는요, 손을, 손으로 뭔가를 잡고 이렇게 치는, 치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있는 扰는 손을 이렇게 잡아서 뭔가 의지한다라는 뜻을 전달해요. 왜? 머리가 어지러워서 이렇게 잡는 거죠. 다시 말해서 너한테 피해를 줬어, 너한테 신세를 졌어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굳이 한국어로 옮기면 방해해서 미안한데 의 뜻이 되겠네요. 상대방의 시간을, 시간을 방해했다는 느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예의가 있는 것이죠. 연습 문제입니다. 첫 번째, 방해해서 미안한데 펜 좀 빌릴 수 있을까? 打扰一下，我可以借你的笔吗？ 두 번째, 죄송한데 혹시 이 부근에 편의점이 있나요? 打扰一下，这里附近有便利店吗？ 훨씬 예의 있고 품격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는 그렇게까지 예의 차리고 싶진 않아, 너무 복잡해 라고 하시면 적어도 请자만 붙여주셔도 됩니다. 请자 앞에 爱는요, 말씀언을 간체자로 간단하게 표현한 거고요. 오른쪽은 푸를 청이죠. 푸르다, 투명하다, 깨끗하다. 말을 굉장히 깨끗하게, 정중하게 한다는 뜻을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드세요도 별말 필요 없어요. 请, 들어오세요도 请, 물, 물어보겠습니다. 请问 하시면 됩니다. 중화권 어떤 나라에 여행을 가시던 반드시 앞에 이 请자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굉장히 친절하게 대우받을 수 있어요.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삼 종 세트 부탁드립니다. 谢谢大家.